올해부터 바로 적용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비규제, 규제지역 논하지 않고 무조건 2년으로 이런 분들은 계속 기간과 상관없이 주택수에서 제외됩니다. 반드시 올해 신청을 하셔야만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경민의 부동산 하이킥의 이경민입니다. 자, 일시적 2주택자, 상속주택 보유자, 지방저가주택 포함 2주택자, 여기에 해당되시는 대상자분들은 올해 종부세 납부하실 때 과세 특례 대상자로서 주택수에서 제외되어 1세대 1주택과 동일한 공제 11억 그리고 단일세율로 적용받아 종부세 납부를 하게 됐습니다. 자, 그런데 이뿐만 아니라 1세대 1주택자 올해부터 종부세 납부유예 제도가 시행이 되는데 이 과세특례 대상자 분들도 올해부터 종부세 납부유예가 같이 1세대 1주택과 동일하게 적용받게 되었다라는 기사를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정부가 종합부동산세법 시행령과 시행규칙 입법 예고를 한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 올해부터 바로 적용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올해 종부세에 대한 부담이 있는 이런 과세특례 대상자분들은 나중에 상속 또는 증여 또는 양도할 때까지 종부세를 좀 미뤄주는 그런 대상자로서 적용을 받을 수 있게 되었다라는 점 반드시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뒤에 PPT 자료를 통해서 어떤 분들이 이런 대상자가 될 수 있는지, 그리고 거기에 따른 작용 요건은 어떻게 되는지 하나하나 다시 한번 살펴가면서 말씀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해부터 이사나 상속으로 일시적 2주택자가 된 사람은 종합부동산세를 납부 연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기획재정부에 따르면 주택수 제외특례 적용 대상자는 올해 종부세 납부유예를 신청할 수 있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자, 올해 개정된 세법에 따르면 고령 장기 보유 요건을 채운 1세대 1주택자는 주택을 처분해서 자금 여력이 생길 때까지 종부세 납부를 미룰 수 있게 되었는데, 주택을 두 채 이상 보유한 특례 대상자에게도 동일한 혜택을 주겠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사나 상속 등으로 불가피하게 주택을 여러 채 보유하게 된 경우에는 해당 주택을 보유주택수에서 제외해서 세법상 1세대 1주택자로 간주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우선 이사를 위해 새 집을 마련하면서 일시적 2주택자가 된 경우 2년 안에 기존 주택을 매도하게 되면 1세대 1주택자로 종부세에서도 인정해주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이사나 상속처럼 불가피한 이유로 주택을 두 채 이상 보유하게 된 사람은 1세대 1주택자 지위를 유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기획재정부는 이처럼 일시적 2주택자의 종합부동산세법 이 부담을 좀 완화하는 내용을 담은 종합부동산세법 시행령 시행규칙 개정안을 16일 입법 예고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아직 국회 입법 예고 시스템에 올라와 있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자료를 가지고 오지 못했는데 아무튼 이렇게 기사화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입법 예고가 된다라고 한다면 올해 12월 1일부터 15일 그 기간 안에 종부세를 납부해야 되는데 납부유예 신청서를 제출해서 납부유예를 반드시 받으실 분들은 받으셔야 좋은 상황이 나올 수 있겠죠. 자, 따라서 종부세에 대한 부담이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은 반드시 알아두셔야 될 내용입니다. 자, 뒤에 PPT 자료를 보면서 어떤 분들이 대상자에 포함되는지, 그리고 자격 요건은 어떻게 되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전에 보신 것과 같이 1세대 1주택자와 동일하게 과세특례를 받을 수 있는 이런 대상자 있죠. 이런 분들도 똑같이 납부유예가 가능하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일단 그 특례 대상자가 어떤 분들이 포함되는지 다시 한번 설명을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일시적 2주택자 요건이 충족되시는 분들. 자, 1세대 1주택자가 종전주택을 양도하기 전에 신규 주택을 취득한 이후에 2년이 경과되지 않는 경우를 일시적 2주택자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분들이 계실 겁니다. 우리 지금 조정대상 지역에서 비규제 지역으로 전환됐기 때문에 3년 이내에 매도하면 되는 거 아니야? 또는 비규제 지역에 또 주택을 추가 취득할 경우 3년 이내에만 매도하면 일시적 2주택 비과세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3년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아닙니다. 종부세 일시적 2주택자는 비규제, 규제지역 논하지 않고 무조건 2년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2년 이내에 종전주택을 처분하는 조건으로 일시적 2주택 요건이 부합된다. 그렇게 보셔야만 합니다.
여기에 해당되시는 분들 있을 수 있겠죠. 이런 분들은 납부유예가 가능하게 됩니다. 또 두 번째, 상속주택을 받으신 분이 계실 겁니다. 자, 일반적인 상속을 받은 시점 이후에 5년간 상속주택 수에 상관없이 1세대 1주택 판정할 때 주택수에서 제외됩니다. 5년입니다. 상속받은 시점에서부터 5년간 주택수에서 제외된다. 자, 그렇지만 저가주택, 소액 지분을 가지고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은 계속 기간과 상관없이 계속 주택수에서 제외됩니다. 자, 수도권은 공시가격 6억 원 이하, 비수도권 공시가격 3억 원 이하 상속받으신 분들 있죠. 이분들은 5년이 아니라 평생 주택수에서 제외됩니다. 그리고 지분 요건 중에 우리 지분율에 따라서 좀 다르지만 보통은 50%, 50% 이렇게 공동 상속을 받으신 분들이 많이 있으실 겁니다. 이런 분들도 계시겠지만 또 형제가 많으신 분들 가운데서는 또 지분을 다르게 받으신 분들이 계실 수 있겠죠. 자, 지분율에 따라 좀 달라질 수 있는데 지분 40% 이하 받으신 소액 지분을 가지고 있는 분들, 이런 분들도 기간에 제한 없이 계속적으로 주택수에서 제외된다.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지방 저가주택 보유하고 있는 분들도 마찬가지 특례 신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1세대 2주택자만 해당이 되시고요. 지방 저가주택 한 채만 종부세 계산할 때 주택수에서 제외시켜주고 있습니다. 자, 수도권 광역시, 세종시가 아닌 지역에 공시가격 3억 원 이하 주택을 지방저가주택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수도권 광역시 군 지역, 그리고 세종시의 읍면 지역의 공시가격 3억 원 이하 주택도 지방저가주택으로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지방저가주택 한 채만 보유하고 있는 1세대 2주택자, 이런 분들도 마찬가지 납부유예 신청을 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납부유예 신청하는 신청 절차에 대해서 조금 간단하게 설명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청인은 관할 세무서장에게, 관할 세무서는 본인의 거주지 관할 세무서입니다. 거기 찾아가셔서 납세유예 신청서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종합부동산세법 20조의 2를 보게 되면 언제까지 신청을 해야 되냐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납부유예를 그 납부기한 만료 3일 전까지 신청하는 경우 이를 허가할 수 있다라고 기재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납부기한은 언제까지이냐? 12월 1일부터 12월 15일까지가 종부세 납부기한입니다. 따라서 12월 15일 3일 전까지 반드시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계속 신청을 해야 된다. 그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관할 세무서장은 납부유예 신청인에게 납부유예 허가 여부를 납부 기한 만료일까지 12월 15일까지 서면으로 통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납부유예 허가가 되는지 안 되는지 그 허가 유무를 서면으로 통지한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납부 대상 금액은 납부유예 허가 금액에서 납부한 금액을 차감한 금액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 나중에 이제 상속이나 증여 또는 양도할 때 거기에 따른 차익이 생기지 않습니까? 차익에 대한 이자 상당 가산액 포함해서 나중에 납부를 해야만 합니다. 그 국세 환급 가산금 이자율을 연 1.2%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자 상당 가산액도 함께 나중에 납부유예가 끝나는 시점에 이 금액까지 납부를 하셔야만 합니다. 자, 그리고 자격 요건이 좀 있습니다. 뭐라고 기재되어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세 기준일. 과세 기준일은 언제죠? 종부세 과세 기준일 6월 1일입니다. 6월 1일 현재 1세대 1주택자여야만 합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6월 1일이 넘어간 이후에 1세대 2주택자가 돼버렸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과세 기준일 6월 1일 현재 기준에서 1세대 1주택자여야만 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그 이후에 2주택자가 돼도 당연히 신청을 그 당일 해에는 하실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앞전에 설명드린 것과 같이 이렇게 과세 특례 대상자도 여기에 포함이 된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과세 기준일 현재 만 60세 이상이거나 해당 주택을 5년 이상 보유하신 분들 한해서만 가능합니다. 자, 소득 기준을 보게 되면 직전 과세 기간은 지금 12월이니까 작년도 소득 수준을 보고 해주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작년도 총급여액이 7천만 원 이하여야만 합니다. 근로소득이 7천만 원 이하 또는 과세표준에 합산되지 아니하는 종합소득. 이 얘기는 뭐냐면 분리과세된 금액 그리고 근로소득한 금액 포함해서 총 금액이 7천만 원 이하여야만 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우리 보통 이자소득이나 또는 배당소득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걸 금융소득이라고 하는데 이게 만약에 2천만 원이 초과될 경우에는 종합소득으로 넘어갑니다. 근데 2천만 원이 넘지 않을 경우에는 따로 분리로 과세하게 되어 있습니다. 뭐 이자소득은 15.4%의 소득세를 내죠. 주택도 마찬가지 월세 받을 경우에 분리과세를 하게 됩니다. 2천만 원 이하일 경우 14%의 분리과세를 하죠.
그럴 경우에는 그 금액과 근로소득 금액을 합쳐서 7천만 원 이하여야만 한다. 그리고 또 여기에 사적연금으로 소득이 발생되시는 분들도 있죠. 그런 분들은 연 1,200만 원 이하까지 분리과세가 됩니다. 그렇게 분리과세가 되신 금액과 근로소득 포함해서 7천만 원 이하여야만 한다. 자, 그리고 종합소득과세 표준에 합산되는 종합소득금액 6천만 원 이하여야만 한다 라고 기재되어 있습니다. 이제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거나 아니면 프리랜서 하시는 분들은 다 종합소득세를 납부하게 되죠. 그런 분들은 6천만 원 이하여야만 한다. 그리고 앞전에 설명드렸던 주택 임대소득세가 2천만 원이 넘거나 또는 이자소득 또는 배당소득이 2천만 원이 넘어갈 경우에는 무조건 그 금액이 종합소득금액으로 합산이 됩니다. 그래서 그 금액 포함해서 6천만 원 이하여야만 한다. 그런 내용이고, 또 종합부동산 세액이 100만 원을 초과해야만 한다. 100만 원이 넘지 않을 경우에는 납부유예 해주지 않는다. 반드시 100만 원을 초과해야만 한다라고 기재되어 있습니다. 아무튼 이런 분들은 올해부터 납부유예 신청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해당되시는 분들 입장에서 올해 종부세가 또 많이 나온다. 아무튼 1세대 1주택과 동일한 이런 종부세 세율과 또 종부세 공제를 받는다라고 하더라도 아무튼 거기에 따른 부담이 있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수 있겠죠. 그런 분들도 나중에 양도할 때까지는 납부유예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올해 신청을 하셔야만 합니다. 앞전에 얘기 드렸죠. 12월 15일 이전, 3일 이전까지 반드시 신청을 하셔야만 합니다.